역대급 불수능으로 인해 원하지 않는 학교에 간 학생들이 많습니다. 아쉬운 마음에 다시 수능을 도전해볼까 고민하고 계시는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올해 인서울대학 입학이 목적이라면 진짜 유리합니다. 수능, 반수, 편입, 그리고 여러분 상황에 맞는 입시 제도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국어, 수학, 영어, 탐구 두 과목, 그리고 제2외국어까지 다여섯 과목을 준비해서 원하는 학교와 학과에 입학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작년 9월에 킬러 문항을 없앤다는 발표가 있었죠. 이로 인해 난이도가 너무 쉬워지는 것 아니냐, 변별력은 어떻게 확보할 거냐는 등 다양한 이슈가 있었으나 결과적으로 난이도가 상당히 높았습니다. 올해 수능은 어려웠다는 평가인데요. 최저만 맞추려는 학생들은 결국 최저를 맞추지 못해 원하지 않는 학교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는 학생들이 대부분이겠죠. 대학교를 한 학기만 다니다가 이 학과는 정말 아니다 싶을 때 준비합니다. 그렇기에 보통 여름방학 때부터 시작해서 짧은 기간을 준비하는데요. 수능을 한 번 더 응시한다는 것이며 준비 기간이 짧다는 것에서 재수와는 다릅니다. 편입은 간단하게 말해서 대학교 전학을 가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4년제 대학을 3학년 1학기로 옮기는 건데요. 희망하는 학교, 학과로 지원할 수 있지만 3학년 1학기로 옮기다 보니 지원 자격을 갖춰야만 지원할 수 있습니다. 수능과 비교해서 확인해보자면 수능에 비해 준비하는 과목 수가 훨씬 적습니다. 한 과목에서 두 과목만 준비하시면 되며 원서 지원 개수 제한이 없다는 점에서 차이점이 존재하는데요. 이렇게만 들으면 엄청나게 좋은 것 같지만 치명적인 단점이 존재합니다. 바로 모든 학과를 지원할 수 없다는 거죠. 학과에 비어있는 자리가 있어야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러니 원하는 학과에 자리가 없다면 지원조차 못하고 다른 학과로 방향을 바꿔야 합니다. 여기까지 원하는 학교에 갈 수 있는 입시 제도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그렇다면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본인 베이스가 2, 3등급이고 목표하는 학교가 문과라면 재수나 반수를 권장해드립니다. 인문계 편입은 난이도가 높고 TO가 적습니다. 심지어 경쟁률이나 경쟁자들 수준까지 높은데요. 그 이유는 문과 편입은 영어만 준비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영어 한 과목으로 서성한 중경외시, 인서울 상위권 학교를 모두 지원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 베이스가 우수한 문과생들은 수능을 다시 응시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공대 자연계 학과가 목표인 학생들인데요. 이 학생들은 무조건 편입하세요. 베이스 상관없습니다. 지금 다니고 있는 학교가 마음에 안 든다? 편입하시면 됩니다. 작년 기준으로 인문계에 비해 TO도 많고 의대 정원 확대 등 다양한 이슈로 인해 올해 또한 TO가 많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심지어 자연계도 수학만 준비하거나 영어와 수학 둘 다 준비하면 되기 때문에 수학에 자신 있는 학생이라면 합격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 이유는 편입수학 시험에서 킬러 문제가 나오지 않거든요. 그러니 정확한 방향성으로 공부한다면 베이스에 상관없이 누구나 합격 가능합니다. 편입시험에 대해 자세히 확인해보자면 수능의 경우 킬러 문항이 출제되고 시험 시간이 긴 편입니다. 하지만 편입시험은 정반대인데요. 타임 어택형 시험이기 때문에 많은 문제 유형을 접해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진도를 빠르게 나가면서 복습하고 많은 유형을 접하면서 최종적으로 파이널 대비를 하면 된다는 거죠. 그러니 인서울 자연계가 목적이라면 편입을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립니다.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입니다. 제가 여러분께 반대로 물어보겠습니다. 지금 다니고 있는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하는 건 괜찮나요? 아마 대부분이 명확한 해답을 내놓지 못할 겁니다. 면접관분들에게 편입생이라는 걸 숨길 수도 없으며 숨길 필요도 없습니다. 면접관님이 편입을 했네요. 고등학교 때는 공부를 많이 안 하셨나 봐요. 라고 질문을 했을 때 어떻게 답변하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당당하고 밝은 모습으로 긍정적인 답변을 내놓는다면 상관없겠죠. 하지만 본인 스스로 편입했다는 사실이 부끄럽고 당당하지 못한다면 긍정적인 답변을 내놓지 못할 겁니다. 기업에서 면접을 보는 이유는 이 사람이 우리 회사에 적합한 인재인지 판단하는 거지 편입생인지 순수혈통 대학생인지를 궁금해하지 않습니다. 최근엔 블라인드 면접으로 바뀌어서 면접생들의 학벌을 못 본다고 합니다. 근데 막상 뽑고 보니 대부분 학벌이 좋은 학생들이 많았다는 거죠. 이 부분을 본인이 어떻게 활동했고 성실하게 살아왔다는 것만 잘 어필한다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어필을 못하겠다 싶으면 차라리 편입보다는 그냥 재수하시는 게 낫습니다. 지방대나 전문대에 몸을 담가놨던 것 자체만으로 공격적인 질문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가는충 분들에겐 솔직하게 말해서 어떤 입시 제도든 실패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본인 스스로 확신이 없다면 1년을 온전히 준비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중도 포기할 겁니다. 그러니 학벌에 대한 콤플렉스나 좋은 학교에 가고 싶다면 무조건 할 수 있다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준비하세요. 베이스가 우수하다면 병행할 수 있습니다. 공부 습관이 잡혀있으니 편입 조건을 갖추면서 공부 시간만 확보하시면 됩니다. 공부 시간을 확보할 수 있는 전략은 1학년 때 많은 과목을 수강해 주시고요. 2학년 때는 상대적으로 적은 과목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대학교 입학할 수 있는 제도에 대해 확인해 봤는데요. 원하지 않는 학교를 다니면서 스트레스 많이 받을 겁니다. 상황에 맞는 구체적인 상담이 필요하다면 아래 링크나 댓글을 통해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